알로라 포켓몬 카드 게임 대표 크리에이터 민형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새롭게 발매된 백은의 랜스에 수록된 포켓몬 카드들 중 중요 카드들을 소개하고 일부 카드에 대한 덱 레시피들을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과연 어떤 카드들이 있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의 첫 번째 카드는 눈설왕으로 일격의 카드로 수록되었습니다. Toughness Up이라는 특성을 지니고 있어 자신의 일격 포켓몬의 HP를 50 늘려주는 효과를 지니고 있는데요. 이전 데미지를 늘려주는 연무왕이 존재하여 마스터드 일격의 태세를 이용하여 눈설왕과 연무왕을 동시에 꺼내 일격의 포켓몬에게 버프를 주는 덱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의 첫 V카드는 불꽃 타입의 볼케니온 V입니다. 불꽃 에너지와 무색 에너지 하나로 히트 블래스트라는 기술을 사용하여 50 데미지를 줄 수 있고, 다이너마이트 태클은 불꽃 에너지 2개와 무색 에너지 1개로 사용 가능하며 기본 100 데미지에 데미지 카운트 10개가 올려져 있으면 150 데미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에이스번은 이진화 일격의 카드로 위기 극복 파워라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포켓몬이 사용하는 기술의 데미지는 상대가 가져간 prize 장수당 30씩 올라가는데요. 이 에이스번이 사용하는 기술은 불구슬 슛으로 불꽃 에너지와 무색 에너지 하나로 사용하는데 150 데미지를 주고 자신의 다음 차례 이 포켓몬은 기술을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카드를 살펴보았을 때 특성이 카렌의 신념과 같이 가져간 prize 장수당 데미지를 올릴 수 있어 함께 사용하는 조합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에너지 발비 자체는 용접공으로 채울 수 있지만 일격의 영원한 파트너라 할 수 있는 델빌과 함께 사용하는 구축의 덱을 준비했는데요. 잠만보를 이용해 파츠를 먹고 명의를 사용하여 1점 덱 특유의 prize 교환에 있어서 서치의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눈여아는 서리 퍼뜨리기 라는 특성을 지니고 있어 이 카드를 패에서 진화시켰을 때 자신의 trash에서 물에너지 한 장을 자신의 포켓몬에게 붙여줄 수 있습니다. 에너지 boosting이라는 큰 장점을 지니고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활용성이 있어 보이네요. 기술 크리스털 브레스는 물에너지와 무색에너지 하나로 90 데미지를 주고 자신의 다음 차례 이 포켓몬의 기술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백은의 랜스의 간판이라 할 수 있는 백마 버드렉스 V는 물에너지 하나로 괴찌르기 라는 기술을 사용하여 40 데미지를 줄 수 있고, 물에너지 2개와 무색에너지 하나로 블리자드 랜스를 사용하여 200 데미지를 주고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를 2개 선택해서 trash해야 합니다. V진화한 백마 버드렉스 VMAX는 무색에너지 2개로 엠페러 라이드라는 기술을 사용하여 기본 10 데미지에 상대의 벤치의 포켓몬 수 곱하기 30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다이랜스는 물에너지 2개로 기본 10 데미지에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를 2장까지 선택해서 trash함으로써 trash한 장수 곱하기 120 데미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팩 이름이 백은의 랜스라 이름 붙은 만큼 이번 팩에서는 얼음과 관련 있는 카드들이 추가로 등장합니다. 먼저 가라르 지방의 키르쿠스 스타디움 짐리더 멜론은 자신의 trash에서 물에너지를 한 장 선택해 자신의 포켓몬 V에게 붙이고 3장을 draw할 수 있다고 하네요. V에게 한정적으로 붙일 수 있지만 XY 시절의 용접공이 떠오릅니다. 서론을 떠올리게 하는 정상으로 가는 눈길은 서로의 필드에 룰을 가진 포켓몬의 특성을 모두 없앨 수 있는데요. 즉 데덴네 GX나 크롭 FE 같이 범용성 높은 포켓몬들의 lock을 걸어 상대의 전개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개한 카드들은 모두 백마버드렉스 VMAX 덱에 투입되는데요. 멜론을 통해 에너지 boosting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에너지를 떼는 것에 부담이 없고 정상으로 가는 눈길에 영향을 받지 않고 이면 공작이라는 특성을 이용해 인텔리레온과 누겔레온을 통해 전개하는 덱입니다. 다소 부족할 수 있다고 생각될 수 있는 데미지는 퀵슈터 특성을 지닌 인텔리레온이 보완해주네요. 가라르 날생마 V는 무색에너지 2개로 리브라 호른이라는 기술을 사용하여 상대 포켓몬의 HP가 100이 남도록 데미지 카운터를 올릴 수 있습니다. 초에너지 2개로 사이코키네시스를 사용하여 기본 60 데미지에 상대의 배틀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의 개수 곱하기 30 데미지를 줄 수 있네요. 개인적으로 무색에너지 발비라는 것과 상대 남은 HP를 100으로 만들어버리는 리브라 호른 기술 덕분에 가라르 날생마 V가 많은 덱의 용병으로 투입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킬리아는 초에너지 하나로 미라주 스텝이라는 기술을 사용하여 자신의 덱에서 킬리아를 3장까지 벤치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랄토스를 거치지 않고 킬리아를 바로 낼 수 있다는 점에서 이상한 사탕 없이 가디안이나 엘레이드로 진화시킬 수 있는 전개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관련 카드가 투입되는 덱에서는 필수로 들어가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가디안은 아르카나 샤인이라는 특성을 지니고 있어 자신의 덱을 위에서부터 2장 보고 그 중에 기본 에너지를 원하는 만큼 선택해서 자신의 포켓몬에게 붙여주고 나머지 카드는 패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boosting이라는 좋은 효과에 boosting에 실패하더라도 나머지 카드는 패에 추가할 수 있는 좋은 효과를 지닌 카드네요. 기술 브레인웨이브는 무색에너지 3개로 기본 60 데미지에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초에너지의 개수 곱하기 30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아르카나 샤인으로 에너지를 boosting하기 위해 덱 메뉴의 카드를 조정할 수 있는 하랑우탄이나 스마트 로토무와 같은 카드들을 사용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 생각되네요.
사다이사 V는 모래방벽이라는 특성을 지니고 있어 이 포켓몬이 받는 기술의 데미지는 마이너스 30이 됩니다. 기술 랜디 크래쉬는 격투에너지 2개와 무색에너지 하나로 140 데미지를 줄 수 있네요. V진화한 사다이사 VMAX는 격투에너지 하나로 샌드 임펄스를 사용하여 배틀필드에 있는 60, 상대 벤치 포켓몬 전원에게 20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기술 거다이 사이클론은 격투에너지 2개와 무색에너지 하나로 180 데미지를 주고 자신의 필드의 에너지를 재배치할 수 있는 효과를 지니고 있네요. 레파르다스 V는 숨긴 발톱이라는 특성을 지니고 있어 자신의 차례 이 카드를 패에서 벤치로 내보냈을 때 필드에 있는 포켓몬 도구 한 장을 trash할 수 있습니다. 기술 섀도우 리퍼는 악에너지 하나와 무색에너지 2개로 110 데미지를 주고 이 포켓몬과 붙어있는 모든 카드를 패로 되돌린다고 하네요. 툴 스크래퍼 대용으로 사용 가능하다는 점과 악타입이라는 점에서 무한다이노 VMAX 덱에 잘 어울릴 것으로 생각됩니다. 토네로스 V는 무색에너지 하나로 불어 지나가기를 사용하여 기본 20 데미지에 필드에 스타디움이 나와 있다면 20 데미지를 추가합니다. 블라스트 해머는 무색에너지 4개로 180 데미지를 주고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 1개를 trash하네요. V진화한 토네로스 VMAX는 무색에너지 2개로 블라스트 윈드를 사용하여 60 데미지를 줄 수 있고, 다이풍신은 무색에너지 4개로 기본 120 데미지에 필드에 스타디움이 나와 있다면 120 데미지를 추가하고 스타디움을 trash한다고 합니다. 토네로스 카드는 이번에 일격의 카드로 수록되었기 때문에 에이스번과 마찬가지로 헬가와 함께 쓰는 덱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다이풍신이 스타디움의 유무에 따라 기술의 데미지가 결정되어 악의 탑 4장뿐만 아니라 슈스타디움 2장 투입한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일격에너지뿐만 아니라 파워풀 무색에너지를 이용하여 기술의 데미지를 높여줄 수 있습니다. 서바이벌 세트는 자신의 덱의 아래에서부터 3장을 보고 원하는 순서대로 바꾸어 덱의 맨 위로 올릴 수 있습니다. 매화 글러브는 상대 불꽃 포켓몬에게 주는 데미지가 플러스 30되고, 브레이크 글러브는 강철 타입의 포켓몬에게 주는 데미지가 30 늘어나네요. 우락부락맷은 이 카드를 붙인 포켓몬에게 기술의 데미지를 주었을 때 기술을 사용한 포켓몬의 에너지를 1개 상대의 패로 되돌린다고 합니다. 일격의 두루마리 관통의 권은 붙이고 있는 포켓몬에게 탐란 돌파라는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불꽃 에너지와 무색 에너지 2개로 120 데미지를 주고 이 기술의 데미지는 약점, 저항력, 상대 배틀 포켓몬에게 걸려있는 효과를 계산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민지는 필드의 특수에너지와 스타디움을 한 장씩 trash할 수 있는 성능을 지닌 서포트 카드로 무인발전소와 앞서 소개한 정상으로 가는 눈길 등 전개에 있어 락을 거는 스타디움을 치울 수 있습니다. 백은의 랜스 개봉 영상 때 슈퍼 레어 등급의 카드로 뽑았던 피오니는 사용하게 되면 패를 모두 버리지만 자신의 덱에서 트레이너스 2장을 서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마지막 카드 임팩트 에너지는 일격의 에너지로 일격의 포켓몬에게 붙어있다면 모든 에너지로 작용하며 독상태가 되지 않고 받고 있는 독 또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한 백은의 랜스 키카드 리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번 영상 또한 좋은 정보와 유익한 시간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민바.